안덕균복지나눔센터 2022년 12월 22일 희망나눔 도시락 준비하고 있습니다. 오늘 봉사팀은 T멤버스에서 수고해 주시고 있습니다. 일찍부터 오셔서 정성스럽게 음식을 만들었고 지금은 포장 작업 중입니다. 오늘은 성북구 지역 사각지대 100가정, 장애인 1가정, 총 101가정이 나가게 됩니다. 오늘의 메뉴는 김치 제육불고기, 콩나물무침, 부추야채전, 호박무침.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. 어르신들 이 도시락으로 오늘 하루 따뜻하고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곧 크리스마스가 다가옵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. 나눔은 행동과 실천입니다. 감사합니다.